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하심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새날 주시고 또 생명과 호흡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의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주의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의 비밀을 풀어주시옵소서. 이 말씀 삶 속에 양식이 되고 등불이 되고 금이 되어서 능력이 되어서 하나님 우리 삶에 비추이고 우리 삶에 아버지 하나님 나침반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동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붙잡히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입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부르시겠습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그 빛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곱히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그 빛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coughs> 오늘 나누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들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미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수태고지, 이 천사가, 가브리엘 천사가 어, 이 요셉에게 나타나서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리는 예, 말씀이죠. 어, 우리가 앞서서 어, 마태복음 일 장의 이 족보장, 족보장을 살펴보았는데 이 족보대로 자, 예수 그리스도의 자, 아브라함 그리고 다윗과 다윗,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어, 그 계보대로, 그러니까 예수가 결국 누구냐? 다윗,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다는 거죠. 자, 아브라함의 이 자손, 그것은 바로 이 이스라엘, 이스라엘 그 민족, 이스라엘의 그 역사 속에 오신 예수, 그다음 다윗의 자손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 왕, 왕의 계보, 예수님께서 이 왕으로 오신 왕의 탄생을 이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은 이 어떻게 보면 이 천하 만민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하신 그 말씀, 야 아브라함의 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성취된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이름은 이 세계성, 이 열방성을 이미 담고 있어요. 이방인의 세계를 포함하는 거예요. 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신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유대인의 이 아브라, 이 이스라엘의 이, 이 후손을 넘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세계의, 세상의, 열방의 구원자로서 오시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다윗의 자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왕으로서, 왕으로서 오신 이 메시아로서의 모습을 말씀하고요. 자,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 그 탄생에, 그러니까 예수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어, 이미 택정된, 이미 약속된 메시아인데 그 예수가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시는 것을 오늘 말씀합니다. 오늘 이 말씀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단순히 어느 날 갑자기 임한 탄생이 아니라 이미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그 예언대로, 약속대로 오신 메시아, 예언의 성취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일반인, 보통 사람, 아담의 후예들과의 탄생은 다른 탄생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탄생은 이미 예고된, 예정된, 하나님에 의해서 계획되고 약속된 그 메시아로서의, 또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그 다음에 다윗의 후손, 이 왕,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열방의 메시아로서의 예언된 탄생이라는 거죠. 이게 핵심적으로 오늘 말씀을 다룹니다. 그런데 이 탄생은 달라야 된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그 통로, 그것이 달라야 된다는 거죠. 그 다름, 여기에서 우리의 구원이 여지가 있는 거죠. 만약에 예수의 탄생이 오늘 동정녀의 탄생이 아니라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다를 바 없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이 되는 거죠. 죄인의 출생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질 수 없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인류와 아담의 후예와 차원이 달라야 돼요. 다른 출생이어야 돼요. 죄의 이 죄인으로 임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그의 탄생을 오늘 성령에 의한 탄생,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는 성령에 의한 탄생이어야만 구원자이고 메시아라는 거죠. 성령에 의해서 탄생하지 않으면 그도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 인류를, 우리 인간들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성령으로 잉태되셔야만 하는 거죠. 근데 그 약속대로, 자, 그게 이사야 선지자의 보라 처녀가 이 잉태할 것을 예고했죠.
이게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 하리라. 이 말씀의 성취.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한 인간, 평범한 인간 한 아이의 탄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예고된, 하나님께서 인류의 구원자로 택정하고 예정된 메시아의 출현, 메시아의 출생이라는 것이 바로 오늘 마태, 마태복음의 저자 마태의 강조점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사람으로 오셨지만 그는 바로 신적 기원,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은 신적 기원을 담고 있다. 그것은 인간, 단순히 인간과 동일한 인간의 탄생이 아니라 그는 바로 하나님의 구원자로서, 메시아로서의 탄생, 하나님의 예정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룬 출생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가 이 땅에 오시고 임하는데 성령에 의한 탄생이 중요한 것은 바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구원자는 죄와 무관하고 죄를 알지도 못하고 죄가 전혀 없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메시아여야만 우리의 구원이 가능하다. 이것을 강조합니다. 그런데 이 땅에 오시는 통로로 삼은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이 오늘 등장한 이 요셉과 마리아입니다. 요셉과 마리아 두 사람이 이미 약혼, 정혼한 사이입니다. 아직 정식으로 혼인, 혼인이나 하지 않았을지라도 그들은 이미 결혼을 약속하고 약혼하고 이제 그런 상, 상태죠. 성경은 동거하기 전이라고 말합니다. 동거하기 전. 이게 동거하기 전에 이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에 의해서 마리아의 태에 잉태된 거예요. 근데 이, 이 사실을 이제 에, 남편 요셉이 알아요. 그는 의로운 사람이에요. 그는 하나님의 율법을 잘 알고 율법을 준수하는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 모세의 율법, 성경이 말하는 것은 이제 이 혼인하기 전에 이렇게 잉태하게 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 간음에 해당되어서 어떻게 돌로 쳐 죽이는, 돌로 쳐 죽여야 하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요셉이 그 잉태된 생명을 가만히 끊고자 했다고 말합니다. 드러내지 아니하고 끊고자 했다고 말을 하죠. 그럴 때에 이 주의 사자, 천사가 그의 꿈에 나타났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 그 요셉을 부르죠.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고 바로 이 잉태한 그 아이에 대한 잉태에 대한 그것을 말씀해주고 그 아들을 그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예수의 이름은 뜻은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라 하고 이 수태 이 사실을 알려줍니다. 만약에 요셉이 이 그가 다급하게 일 처리를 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인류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의 생명이 이 태 속에서부터 아주 제거될 만한 그 유혹이 있었죠. 그럴 때 그 전에 이 천사가 개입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무 사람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통로로 삼지 않으시고 요셉의 자손, 그리고 의로운 사람 요셉을 하나님이 통하여 그의 마리아, 그가 그와 정혼한 이 마리아의 태를 통해서 성령에 의해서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하게 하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 이 요셉도 나름대로 인류의 구원자, 메시아의 탄생의 그 통로로 쓰임받음에 있어서 굉장히 그도 이 오해의 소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로 이 사실 발각되거나 알려지면 이제 또 위기에 처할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주권의 산물이지만 이 하나님께서는 이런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고 이 일을 이룸에 있어서 의로운 사람들을 통하여 의로운 사람들의 통로를 사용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 인생의 긴박한 상황 속에서 개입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우주 밖, 역사 밖, 초월자로 계시지만 하나님은 인간 역사에 깊숙이 관여하시는, 바로 내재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 인생의 이런 중요한 기로에서 개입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해야만 합니다. 오늘 이 요셉에게 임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과 생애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함께 하시고 개입하시는 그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은 이제 그 이, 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예수가 그 이스라엘 자손의 이 계보, 계보에 소개되면서 이제 이 땅에 약속대로 예언대로 오시는 메시아, 그 성취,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 말씀의 성취, 약속의 성취대로 오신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 그리고 그가 성령에 의해서 탄생했다고 하는 사실, 인류를 구원할, 죄에서 구원할 자는 죄와 무관한, 죄가 없는 자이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들은 모두가 다 죄인이고 의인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가 오셔야만 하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가 오시는데 죄인의 혈통으로 핏줄로 임하면 그는 죄인의 출생이 됩니다. 그래서 성령에 의한 잉태, 그런데 이 성령에 의한 잉태가 우리의 구원을 이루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것임과 동시에 이게 바로 구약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한 그 말씀의 성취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임마누엘로 오셨습니다. 자, 예수 구원자, 그리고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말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바로 신적 기원, 하나님 앞에 그 기원을 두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임마누엘 하나님의 임재 성취예요. 그래서 이제 요셉이 그 분부대로, 그 천사의 분부대로, 곧 하나님의 분부죠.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을 합니다. 자, 의로운 사람, 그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분부대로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요셉이 이 잠에서 깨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죠. 그래서 그의 아내를 데려옵니다. 그러나 아들을 낳기까지, 출산하기까지 바로 동침하지 아니하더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바로 요셉의 모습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분부대로. 만약에 그가 그 분부를 어기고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을 어기고 그가 만약에 이 동침했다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어, 이 성령에 의한 잉태가 아니라 죄인인 인간의 혈통, 핏줄을 통한 잉태가 되고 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의로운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주권 앞에 순종하는 자가 바로 의로운 사람이다. 바로 하나님은 요셉을 통로 삼아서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우리의 욕망, 우리의 욕정, 우리의 야망, 탐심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이 그 뜻을 이루시도록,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순종의 사람으로, 의로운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앞세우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는 바로 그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구원할 자의 이름입니다. 그는 구원자입니다. 메시아고 그의 기원은 신적 기원, 바로 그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보내셨다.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로 오신 메시아로 오셨다. 왕의 자손으로 오셨다.
사실을 오늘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실 때에 예수님께서 구약 예언의 성취대로 하나님의 약속의 예언대로 오신 메시아임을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 출생이 바로 인간에 의한 계획과 인간의 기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하나님의 신적 기원에 있음을 우리로 하여금 다시 확인시켜 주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성령, 처녀의 그 잉태로 우리 인간의 죄의 혈통을 취하지 않고 바로 성령에 의해서 이 땅에 잉태되어 오신 그 메시아로서의 하나님 아버지 주의 출생을, 탄생을 예고해 주시고 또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의로운 사람 요셉을 사용하셔서 이 일을 이루시는데, 하나님 요셉이 순종하고 하나님의 분부와 명령대로 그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한 그 순종을 배우게 하시고, 우리의 욕망, 욕정, 탐심, 우리의 이기심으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그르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앞에 아버지 우리의 뜻과 계획과 생각을 다 내려놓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과 생애 가운데 이루어지는 바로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